아, 네, 안녕하세요. 남밤톨 입니다. 아, 이번에는 그 Nature SC AP 리너싱 크림이라는 어, 제품을 어, 체험해 보게 됐는데, 이 제품은 피부 미백과 그 주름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어, 기능성 화장품으로 어, 네 가지 유효 성분을 기준으로 유수분을 조절해서 아, 피부톤을 개선할 수 있는 아, 특징을 가진 제품입니다. 아, 개인적으로 제가 속건조가 심한 악건성 피부라서 어, 보습을 당장 뭐 이렇게 세안 후 하지 않으면은 거의 바로 피부 각질이 그 올라올 정도로 좀 심한 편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일주일 동안 어, 세안 후 아침 저녁으로 꾸준히 어, 발라봤는데, 어, 사용해본 결과, 결과는 크게 뭐 일주일 동안 사용해봤으니까 유의미한 결과는 얻진 못했지만은 그래도 각질이 그 올라오는 정도가 어, 조금 어, 줄어든 것을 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이제 남성분들은 이 크림 제품을 이제 바를 때 끈적이거나 조금 어, 제형이 무거워서 어, 유분감처럼 이제 부들, 이제 번들번들거리는 걸 싫어해서 크림을 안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제품은 발라보면은 뭐 가벼운 제형이라서 이제 뭐 끈적임이나 이제 유분감이 적어갖고 어, 바르기가 좀 어, 좋았습니다. 어, 한번 이렇게 발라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발라보면 이렇게 네, 발라보면은 뭐 유분기가 많이 남거나 금방 이렇게 발라보면 금방 흡수가 되는 편이라서 어, 남성분들도 어, 바르기가 어, 괜찮은 어, 제품이라고 보여집니다. 확실히, 확실히 이렇게 조금 보습력이 조금 오래 가는 편이었어요. 예, 발라보면 네, 이렇게 간단히 어, 한번 발라보기도 하고 어, 제품 특징을 한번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어, Nature SC AP 리너싱 크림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